유대를 떠나 다시 갈릴리로, 갈릴리로 가실 텐데요. 사마리아 땅을 경유하시고자 했다. 성경은 증언하고 있어요. 삼 절 사 절 말씀, 유대를 떠나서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원래 유대인들은 유대 땅에서 갈릴리 땅으로 갈 때 사마리아를 돌아서 우회합니다. 베레아 지방으로 돌아갑니다. 지도를 한번 보실까요? 예, 파란색, 어, 파란색 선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이 사마리아 땅을 이렇게 지나서 거쳐서 직진하는 갈릴리 땅, 갈릴리 호수가 거기 있잖아요. 예, 유다 땅에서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올라가는 그 그림이 있는데, 그 사마리아 땅을 우회해가지고 베레아 땅을 거쳐가지고 이렇게 빨간 선으로 표시가 돼 있어요. 그렇게 우회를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왜? 사마리아 사람들을 피해야 되니까, 사마, 사마리아 사람들을 보기도 싫으니까, 사마리아라는 지방을 가도 너무너무 미워하고 싫어하니까 유대인들이 말이죠. 사마리아를 왜 그렇게 미워하는 걸까요, 유대인들이? 사마리아는 북이스라엘의 수도입니다. 북이스라엘의 오므리라고 하는 왕이 거기다 수, 거기를 수도로 건설을 했어요. 열왕기상 십육 장 이십사 절 이하의 말씀, 오므리가 은 두 달란트로 세멜에게서 사마리아 산을 사고 그 산 위에 성읍을 건축하고 그 건축한 성읍을, 성읍 이름을 그 산주인이었, 산주인이었던 세멜의 이름을 따라 세메리아라 사마리아라 일컬었더라, 이렇게 증언하고 있는 거죠. 이 오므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 전에 모든 사람보다 더욱 악하게 행하며 행하여, 행하여 이렇게 말씀하면서 북이스라엘 땅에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패역한 악이 행해질 것을 말씀을 하시고 있는 거예요. 북쪽에 열 지파로 이루어진 북이스라엘의 남쪽 유다는, 남쪽 유다는 이제 유다와 베냐민 두 지파로 이루어졌잖아요. 북쪽에 열 지파로 이루어진 북이스라엘의 별칭이기도 했습니다. 북이스라엘을 갖다 뭐, 뭐라고 불렀는 거니? 사마리아다, 이렇게 부르기도 했다 얘기예요. 사마리아는 슬픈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전 칠백이십이 년경에 아수르 제국에 의해서 여기 사마리아가 멸망을 당했잖아요. 북이스라엘이 멸망을 당했잖아요. 북이스라엘의 상류층 사람들이 삼만 명이, 상류층 사람들 가운데 삼만 명을 갖다가 아수르 제국이 포로로 끌고 왔어요. 그 대신에, 그 대신에 아수르, 아수르 사람들이 대거 여기에 들어와 살게 됩니다. 사마리아 땅에 왜 이방인들이 들어와, 들어와 살게 된 거예요. 아수르의 혼혈 정책에 의해 가지고 자폰이 이루어진 거예요. 자폰이요. 하나님은 자폰을 얼마나 미워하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인들과 함께 통혼하는 것을 얼마나 미워하십니까? 근데 자폰이 이루어진 거야. 사마리아는 당연히 혈통의 순수성을 상실해버리고 말았지요. 신앙 역시 변질되고 말았던 거예요. 왜 유대인들이 사마리아인들을 그토록 경멸했는지 여러분 아시겠어요? 왜 그들과 상종도 하지 않을, 않으려고 했, 했는지 여러분 아시겠어요? 상종도 하기 싫어가지고 돌아서 다니고 그랬다 얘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일부러 돌아가지 않으시고 베레아 지방으로 돌아가지 않으시고 직진해가지고 사마리아를 지나가셨습니다. 왜요? 목적이 있으니까요. 어떤 목적입니까? 사마리아 여자를 만나기 위한 목적이었습니다. 그곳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목적이었습니다. 예수님의 구원의 계획, 예수님의 구원의 프로그램은 정말 절묘합니다. 정말 신비롭습니다. 정말 놀랍습니다. 완전하고 완벽합니다. 여러분, 나를 구원하신 주님의 절묘한 프로그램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를 구원하신 주님의 신비롭고 놀라운 프로그램들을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여러분, 여기에 방송으로 예배를, 예배를 드리고 있는 사랑하는 지체들이여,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한, 여러분을 구원하시고자 계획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프로그램, 여러분을 어떻게 만나주셨는지, 여러분을 어떻게 찾아가지고 만나주셨는지, 여러분을 어떻게 구원해내셨는지, 그 절묘한 프로그램, 그 신비하고 놀라운 프로그램을 묵상해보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를 찬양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사마리아 수가성에 도착하셨습니다. 오 절 말씀에 보니까 사마리아인은 수가라는 동네에 이르셨, 이르, 이르시니 이렇게 말씀을 해요. 수가라는 동네는 이런 동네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오 절 말씀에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까웠다 그랬어요. 그 땅은 어떤 땅입니까? 여호수아 이십사 장 삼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가져온 요셉의 뼈를 세겜에 장사하였으니 이곳은 야곱이 백 크시타를 주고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자손들에게 산 밭이라, 그것이 요셉 자손의 기업이 되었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있어요. 야곱이 요셉 자손에게 준 땅이다. 그래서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더라. 오 절 말씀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육 절 말씀 보니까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야곱의 우물이라고 그랬어요. 야곱이 즐겨 사용하던 우물이다, 그런 말씀이죠. 육 절 말씀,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여섯 시쯤 되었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무 피곤해가지고 예수님이 철퍼덕 주저앉으, 주저앉으신 거예요. 우물가에 주저앉, 주저앉으신 거예요. 때가 여섯 시쯤 되었더라 말씀합니다. 우리 시간으로 하면 한 정오쯤 되는 시간에 예수님께서 길을 가다 피곤하셔가지고 거기에 털퍼덕 주저앉으신 거예요. 연약한 몸으로 세상에 오셔서 연약한 몸으로 활동하신 예수님이시죠. 남들보다 유난히 강건하셨다면, 신적인 어떤 신체를 가지고 계셨다면 우리의 연약함을 이해하지 못하셨을 건데 그렇지 않았습니다. 인간의 연약함을 가지고 오셨고 인간의 연약함을 가지고 활동하셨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말씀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대제사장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연약하여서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그러나 그분이 우리와 다른 점은 죄는 없으시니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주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모든 연약함을 아십니다. 마음의 연약함도 아시고요, 몸의, 몸의 연약함은 더더욱 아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여러분을 불쌍히 여기시고 동정하시는 줄로 깨닫게 되기 바랍니다. 제자들이 마침 없었을 때 이 아름다운 만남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제자들이 왜 없었습니까? 제자들은 당시에 먹을 것을 사러 갔거든요. 요한복음 사 장 팔 절 말씀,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그 동네에 들어갔음이로라 그래요. 절묘한 타이밍이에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동네에 안 갔다면, 제자들이 예수님 곁에 있었다면, 제자들이 우물 곁에 있었다면 그들이 예수님을 위해 물을 뜨지 않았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자와 접촉할 어떤 접촉점이 생기지를 않았을 거예요. 여러분, 나를 찾아오시고 나를 만나주시고 나를 구원하신 주님의 완전하고 완벽한 프로그램을 다시 한번 묵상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때 사마리아 여자가 물을 기르러 온 거예요. 칠 절 말씀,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이러시면서 이제 이 여인과 만나야 되는 거예요. 우연히 온 거예요? 예수님이 여기 우연히 오신 거예요? 이 여자가 여기 우연히 온 거예요? 우연히 만난 거예요? 자, 당연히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만남을 다 계획하시고 다 예정해 놓으셨던 거예요. 주님과 우리의 만남이, 주님과 여러분의 만남이 그러한 줄로 깨닫게 되기 바랍니다. 우리의 모든 관계, 우리의 모든 만남도 그러한 줄로 깨닫게 되기 바랍니다. 우연히 만난 것이 아니라 얘기해요. 우리가, 우리의 만남이 존귀하고 보배로운 만남이라 얘기해요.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예정하신 가운데 만난 만남이라 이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모든 만남, 우리의 모든 관계를 소중히 여기는 여러분 되기를 바라요. 주님이 우선 사마리아 여자에게 물을 요구하셨음을 묵상해 봐야 되겠습니다. 주목해 봐야 되겠습니다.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그러셨어요. 왜 주님은 사마리아 여자에게 물을 요구하셨을까요? 그냥 요구하신 것이 아니에요. 그 요구를 접촉점 삼아 가장 복된 영, 영생의 샘물을 주시기 위해 가지고 물을 요구하셨던 겁니다. 자, 보세요. 한 그릇, 한 그릇의 우물, 우물물을 요구하시면서 영생하는 생수를 주시려고 말, 그러신 거예요. 자, 보세요. 한 그릇의 우물물이 중요합니까? 영생하는 생수가 중요합니까? 한 그릇의 우물물이 가치가 있습니까? 영생하는 생수가 가치 있습니까? 이건 뭐 대답할, 대답할 가치도 없는 거겠죠? 얘기할 것도 없는 거겠죠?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든, 예수님이 나에게 무엇을 청구하시든 그것은 한 그릇의 우물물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주님은 가장 복된 것을 여러분을 위해 준비해 놓으시고 한 그릇의 우물물을 요구하시는 중이라 얘기해요.
주님은 여러분에게 뭘 청구하실까요? 지금 여러분에게 뭘 요구하실까요? 그 청구를 받은, 그 요구를 받은 여러분의 태도, 여러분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모른 척하면, 무관심하면, 외면하면, 그러면 주님과의 접촉점이 끊어지게 되어버리는 거예요. 어떤 헌신, 어떤 봉사, 어떤 드림을 요구하시는 주님의 청구는 우리와의 접촉점이에요. 그 접촉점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접촉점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접촉점, 접촉점이에요. 새해 그 접촉점이 여러분에게 많이 많이 생기게 되기 바랍니다. 무엇을 요구하시는, 내게 찾아와 무엇을 요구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많이 많이 듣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 접촉점은요, 가장 중요한 것을 여러분에게 주시려고 하는 접촉점이에요. 우리에게는 가장 중요한 것을 예수님께 받게 되는 접촉점이라고요. 새해 그 접촉점이 여러분에게 많이 많이 생기게 되기 바랍니다. 주님을 만나 그 복된 요구를 듣고 순종하는 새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근데 물을 달라 요구하시는 예수님의 요구를 이 여인은 이해하지 못하는 거예요. 어찌하여 내게 물을 달라 하십니까? 그랬어요. 구 절 말씀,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그랬어요. 물 드리기가 싫어서가 아니고, 물 드리기가 뭐 아까워서가 아니고, 귀찮아서가 아니고, 너무 스스럼 없이 물을 요구하는 예수님의 태도에 놀란 거예요. 왜냐하면, 왜냐하면 유대인들은요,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에게 절대로 말을 걸지 않습니다. 사마리아 사람 상, 상종도 안 한다니까. 근데 예수님에게는 그 어떤 편견도 없는 거예요. 그 어떤 차별적인 태도가 없는 거예요. 깜짝 놀란 거예요. 너무 스스럼 없는 예수님의 태도에. 구 절 말씀에 보니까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러, 아니함, 아니함이로라. 성경은 증언하고 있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요. 유대인들은 원래 사마리아인과 전혀 상종하지 않는데 예수님은 그 여자가 사마리아인이라는 사실에 대해서 전혀 전혀 개의하, 개, 개, 개념하지 않으셨어요. 개의치 않으셨어요. 찾아가셔가지고 만나주시고 사랑하시고 구원해 주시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대하는 여러분의 태도는 어떻습니까? 특히나 어떤 국가, 어떤 민족, 어떤 지역적인 선입견, 편견, 차별적인 태도가 없어야 되겠습니다. 뭐 이 나라의 난민들이 앞으로 뭐 들어오고 이러는 것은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결코 찬성할 수 없지만, 지금 이 나라 이 땅에 들어온 외국인 노동자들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되는가, 예수님의 태도를 보면서 알게 되는 거잖아요. 레위기 십구 장 삼십사 절 말씀에 그러셨어요. 너희와 함께 있는 거류민을 너희 중에서 낳은 자같이 여기라 말씀하셨어요. 자기같이 사랑하라 말씀하셨어요. 너희도 애굽 땅에서 거류민이 되었었느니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가 우리에게 그것을 요구하심으로 우리도 예수님 같은 그런 사랑을 하게 되기를 원해요. 예수님 같은 그런 따뜻한 마음을 갖게 되기 원해요.
여자의 물음에 예수님은 대답하십니다. 십 절 말씀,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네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을 알았더라면, 네가 만일 하나님의 구원을 안다, 알았더라면, 네가 만일, 내가 만일 내가 줄 수 있는 영생의 선물을 알았더라면, 이런 말씀이죠. 여러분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놀라운 선물을 압니까? 그 위대한 선물을 알고 있는 사람인가요? 그렇다면 주님께 나아가 구하지 않겠어요? 여기는 종처럼 구하지 않겠어요? 주님 정말 안다면 구하지 않겠느냐 이거죠. 네게 물 좀 달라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만약에 구세, 구세주라는 사실을 네가 알았더라면, 내가 창조주라는 사실을 네가 알았더라면 나에게 그것을 구하였을 건데, 여러분은 그분이 메시아요, 그분이 구세주요, 그분이 창조주시라는 것을 여러분 알고 있나요? 그렇다면 그 주님께 나가 구하지 않겠습니까? 주님이 그러신 거예요. 내가 그에게 구했을 것이요, 그것을 알았다면 내가 그에게 나가 그에게 구했을 것이요. 오늘날도 인류 가운데 그걸 안다면 예수님께 나와 구하지 않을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들 중에 어떤 사람이라도 그걸 안다면, 영원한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걸 안다면, 어떻게 해서 지옥을 면하고 어떻게 해서 천국에 가게 되는가를 안다면, 영생과 영원한 상국이 있다는 것을 안다면, 심판과 영원한 지옥이 있다는 것을 안다면, 어떻게 예수님께 나가 구원을 달라고 요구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모든 좋은 것들을 예수님께 나가 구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다시 한번 질문할게요. 당신은 압니까? 정말 알아요? 그럼 당신은 예수님께 나아가 그걸 구했습니까? 그거 구하고 있나요? 만약에 구했더라면 그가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예수님께 나와 구하는 자를 절대 외면하지 않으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절대로 마다하지 않으시는 주님이십니다. 다시 한번 질문할게요. 여러분, 예수님께 나와 구하며 살고 있나요? 지금도 간절히 구하고 있나요? 그 주님께 간절히 구하는 이천이십일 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마리아 여자, 십일 절 말씀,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생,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뭔가 이렇게 두레박이나 뭐 이게 있어야 물을 기, 기, 기를 수 있는 건데 우물은 깊은데 그 그릇도 없는데 어디서 생수를 얻겠습니까? 이렇게 예수님께 질문하는 거예요. 여자, 여자의 오해예요. 오직 마실 물만 생각하는 거예요. 오직 육적인 것만 생각하는 거예요. 이것이 모든 세상 사람들의 생각 아니겠습니까? 그릇도 없고 우물도, 우물도 깊은데 도대체 어디에서 물을 떠서 내게로 준다고 하시는 건가요? 오직 육적인 생각밖에 없는 거예요. 당신이 혹시 야곱보다 더 큰 분입니까? 우리 조상 야곱보다 더 큰 분인가요? 십이 절 말씀, 우리 조상 야곱이 이 물을 우리에게 주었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 야곱보다 더 큰 분입니까? 그랬어요. 이 우물은 우리 조상 야곱으로부터 이어져 내려온 우물인데 이 우물 말고 다른 우물을 당신이 지금 찾아낼 수 있단 말인가요?
샘의 근원을 찾아내어 새 우물을 우리에게 파줄 수 있단 말인가요? 당신이 야곱보다 더 유명한 분인가요? 유능한 분인가요? 예수님을 자꾸만 세상의, 세상의 어떤 위인, 세상의 어떤 사람과 비교하려는 사람도 있잖아요. 예수님을 성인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요. 예수님을 현인으로 생각하는, 예수님을 어떤 위인으로 생각하는 사람이요. 그러니 그들이 어떻게 예수님을 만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그들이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은 아니죠? 심지어는 교회 안에도 성경을 온전히 믿지 못하고 예수님을 온전히 하나님으로 믿지 못한 사람들이 많다 얘기해요. 그러니 그들이 어떻게 예수님을 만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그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말하는 것은 그 물이 아니란다. 육적인 것이 아니란다. 십삼 절 말씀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려는 것은 육적인 것이 아니란다. 내가 주려는 물은 이런 보통 물이 아니란다. 이런 세상 물이 아니란다. 그런 거예요. 영적인 원리를 곡해하면 자꾸 육적으로 영적인 원리를 이해하려고 그러면 예수님을 만나지 못할 줄로 깨닫게 되기 바랍니다. 세상에서 잘 살기 위해, 물질적으로 풍성해지기 위해, 육적으로 풍성해지기 위해 교회 다니면 처음에 그런 뭐 처음에 그런 이유 때문에 교회 나오는 건 그거는 괜찮아요. 근데 그런 이유로 교회를 갔다가 계속해서 다니는 거야. 그러면 몇만 년을 다녀도 절대로 예수님을 못 만날 줄로 깨닫게 되기 바랍니다. 몇만 년을 다녀도 구원 못 받, 못 받게 될 줄로 깨닫게 되기 바랍니다. 내가 주는 물은 특별한 물이란다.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하는 물이란다. 십사 절 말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그러셨어요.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그랬어요. 내가 물은 주는 물을 마시기만 하면 그런 뜻이에요. 구원의 보편성을 의미합니다. 구원의 비차별성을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 어떤 사람이라도 주님 주시는 물을 마시기만 하면 유대인이든 사마리아인이든 로마인이든 그건 문제가 아니라 얘기예요. 출신이 문제가 아니라 얘기예요. 민족이나 국적이 문제가 아니라 얘기예요. 그 어떤 것도 문제가 아니라 얘기예요. 그 물을 마셔야 됩니다. 그 물을 마시면 됩니다. 바로 그 물을 마시는 여러분 되기를 바래요. 단지 주께서 주시는 그 물을 마시는 거, 그게 유일한 조건이에요. 그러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 속에서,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이사야 오십팔 장 이십일 절 말씀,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그랬어요. 끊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 생명이 끝이 없는 거예요. 그 생명이 영원한 거예요. 그 물을 마시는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그런 물이 있다면 내게 주어 마시게 하소서. 십오 절 말씀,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게 하시고 또 여기 물 길으러 올 필요도 없게 하소서. 또다시 주님의 말씀을 아직까지는 오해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물이 있다면 다시는 물을 마시지 않아도 살 수 있는 건가? 이 여자는 오해하고 있는 거지. 여기 먼 곳까지 물을 기르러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수고를 안 해도 되는 건가? 여자는 오해하고 있는, 지극히 평범한 인간적인 욕심이 인간적인 욕구예요. 왜 이런 인간적인 욕구를 버리질 못해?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아직도 모르니까 말이죠. 그러자 난데없는 주님의 요구 보세요. 네 남편을 데려오라 그러셨어요. 십육 절 말씀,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왜 갑자기 이런 요구를 하시는 겁니까? 당신이 어떤 분인지 예수, 예수님이 예수님 당신이 어떤 분인지 여자에게, 여자가 당신이 어떤 분인지 모르니까 이런 얘기 자꾸 하나 하는 거니까 예수님 당신이 어떤 분인지 여자에게 알려주시기 위한 목적에서 이렇게 물어보신 거예요. 당신의 초월성을 보여주시기 위해, 당신의 전지성을 보여주시기 위해. 그래서 여자로 하여금 육적인 생각을 접고 예수님 당신의 말씀에 온전히 귀를 기울이도록 하기 위해 예수님 물어보신 거예요. 다 아시고 물어보신 거지. 제게는 남편이 없습니다. 십칠 절 말씀. 이 여자는, 이 여자는요, 이 여자는 뭐 이렇게 부정직한 여자는 아니에요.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그랬어요. 절대로 거짓말이 아닙니다. 그래, 예수님 그러신 건 네 말이 옳구나. 지금 내 곁에 있는 그 남자도 남편은 아니니까 네 말이 옳구나 그랬어요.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그러셨어요. 너무 놀랍잖아요. 다 아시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초월성을, 당신의 초월성을 보여주시는 거죠. 예수님이 당신의 전지성을 보여주시는 거죠. 이 여자 어떤 여자입니까? 당시의 기준으로 볼 때, 아니 지금의, 지금 기준으로도 마찬가지. 아주 문란한 여자입니다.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던 여자예요. 다섯 번의 결혼, 다섯 번의 이혼, 혹은 사별. 근데 여러 번 계속 개가를 한 거예요. 뭐 한, 한두 번 정도야 그렇다고 하지만 계속해서 그런 거예요. 그나마 지금 곁에 있는 남자는 아주 혼외 관계예요. 아니 도대체 왜 이 여자가 예수님께 선택을 받은 걸까요? 왜 예수님은 이 여자를 사랑하신 걸까요? 왜 이 여자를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신 걸까요? 왜 이 여자가 이 여자에게 예수님이 특혜를 베풀어 주신 걸까요? 왜 이 여자에게 예수님이 일부러 찾아가신 걸까요? 먼 길을 돌아 돌아 일부러 만나신 걸까요? 예수님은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 종족과 그 출신 성분을 절대로 안 따진다는 사실을 깨달아 알게 되기 바랍니다. 이 여자는 먼저 유대인들이 경멸하는 사마리아인이었어요. 근데 그거 뭐 전혀 안 따지는 거예요. 여러분 전도할 때 그 출신 성분 따지면 안 됩니다. 여러분 주님의 사랑으로 복음 안에서 어떤 사랑을, 어떤 사랑할 때 누구를 사랑할 때 출신 성분 따지면 안 됩니다. 여러분도 사람을 찾아갈 때 출신 성분 따지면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 왜 이렇게 하신 걸까? 예수님은 죄인에게 찾아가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보여주시기 위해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이 여자는 전통 유대인들이 가장 경멸할 만한 비윤리의 사람입니다. 비도덕의 사람입니다. 유대인들이 정말 싫어할 만한 모든 조건을 다 갖춘 사람이에요. 근데요, 예수님은 이거 보여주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사람도 어떤 죄인도 어떤 죄인도 어떤 사람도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받을 수 있음을 깨달아 알게 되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이라도 어떤 죄인이라도 예수님께서 선택하신 사람이라면 그 사람 반드시 구원 얻을 줄로 깨닫게 되기 바랍니다. 그러나 이 여자는요, 이 여자는 아주 부정적인 면만 있는 여자가 절대 아니었어요. 예수님은 이런 사람을 찾아가시고 이런 사람을 만나시, 만나, 만나주시고 이런 사람에게 은혜를 주신 거예요. 비록 출신은 안 좋아도, 비록 죄인일지라도. 수가성 여인이 어떤 사람이었는지 아세요? 끝까지 예수님의 말을 경청합니다. 할렐루야. 끝까지 짜증내지 않고 예수님을 상대합니다. 할렐루야. 끝까지 예수님에 대한 호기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겸손합니다. 정직합니다. 진실합니다. 꾸밈이 없습니다. 아니요, 바리새인들과 너무 달라요. 정직하고 진실하고 꾸밈이 없어요. 단순합니다. 질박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보니까 예수님 앞에 깨끗하게 승복하는 모습을 보시라고요. 도덕적이었던 수많은 유대인들은 예수님께 도리어 버림을 받았습니다. 윤리적이었던 수많은 유대인들은 예수님께 도리어 미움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 수가성 여인은 예수님께 사랑받고 구원을 얻은 거예요. 수가성 여인 같은 여러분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도 수가성 여인 같은 사람을 만나 구원의 통로로 쓰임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사마리아 여자는 예수님께 깨끗이 승복을 해요. 정말로 참된 선지자시군요. 정말로 위대한 선지자시군요. 십구 절 말씀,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여러분, 잘난 척하는 사람 같으면, 꾸밈이 있는 사람 같으면, 진실하지 못한 사람은 사람 같으면 자기의 정곡을 찔렸잖아요. 네가 남편이 다섯이 있었으나 지금 있는 그, 남, 그 남자도 네 남편 아니니 네 말이 옳도다. 벌쩍벌쩍 뛰었을 거예요. 난리 난리 치고 막 지랄지랄 했을 거예요. 바리새인 같으면 그랬을 거예요. 자기를 꾸미기, 자기 의를 갖다 내세운 어떤 종자들, 어떤 인본주의자들 그랬을 거라고요. 근데 이 여자 보세요. 깨끗하게 승복을 하는 거예요. 모든 것을 아시는 초월성을 인정합니다. 모든 것을 아시는 전지성을 인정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도 주 예수님의 초월성, 주 예수님의 전지성을 인정합니까? 그렇다면 승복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굴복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머리를 낮춰야 되는 거잖아요. 한껏 엎드려야 되는 거잖아요. 더 겸손해져야 되잖아요. 주님을 높여드려야 되는 거잖아요. 나긋나긋해져야 되는, 복종해야 되는 거잖아요.
금년에는 참으로 주님 앞에 주님 앞에 더 낮아지고 주님을 더 높여드리고 주님 앞에 더 나긋나긋하고 한껏 엎드려 복종하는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거기 더하여 사람은요, 자기의 밑바닥 모습을 신 앞에 드러날, 드러낼 때 비로소 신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밑바닥 모습을 드러내야 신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그걸 감추고 있을 때는 절대로 못 만나. 하나님을 못 만나요. 자기의 밑바닥 모습을 드러낼 때 그때가 가장 겸손해질 때예요. 이 여인의 밑바닥 모습은 그거였어요. 그거를 신 앞에 드러낼 때, 노출시킬 때 가장 겸손해진 모습으로 그 여자는 신을 만나게 된 거예요. 여러분도 자기의 모든 부끄러운 모습, 모든 밑바닥 모습을 주 앞에 다 드러냈습니까? 그때가 바로 모든, 모든 죄를 용서받고 구원을 얻을 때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기 바랍니다. 그때가 바로 건짐을 받을 때예요. 그때가 바로 긍휼과 자비를 입을 때예요. 그때가 바로 은혜를 입을, 은혜를 받을 때예요. 그때가 바로 주님께 사랑을 받을 때예요. 그때가 바로 주님께 응답을 받을 때예요. 그때가 바로 가장 큰 복이 시작될 때입니다. 사마리아 수가성 이 여인처럼 참으로 예수님을 만나 그 물을 마시는 이천이십일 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마리아 수가성 이 여인처럼 참으로 예수님을 만나 그 물을 마시는 여러분의 평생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